안녕하세요. 퀀텀골프 골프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머리와 공의 구질에 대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라고 하는 부분은 스윙을 하는 동안에, 스윙을 하는 동안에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어, 헤드업 하지 마세요, 헤드업 하지 마라 등등 이런 얘기들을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머리의 위치가 어떻게 움직였을 때 공이 어떤 구질을 만드는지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머리를 자, 뒤로 남겼을 때, 오른쪽으로 남겼을 때와 왼쪽으로 남겼을 때, 네, 그 두 가지로 크게 나타나겠죠. 머리를 우측으로 많이 남기게 되면 공이 어디로 간다? 네, 슬라이스, 훅. 네, 이거는 좌측으로 가게 됩니다. 아니면 공이 슬라이스는 절대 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머리를 뒤로 남기게 되면 체중 이동이 한계가 있고, 체중 이동이 한계가 있는데 체중 이동이 끝나게 되면 클럽이 빨리 릴리즈가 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릴리즈가 되기 때문에 임팩트 때 클럽면이 바르게 맞거나 또는 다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네. 그러면 이런 공을 치시는 분들은 공이 이제 좌로 드로우가 걸리거나 아니면 바로 가는 공들을 음, 치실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슬라이스가, 슬라이스가 나면 절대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코스의 매니지먼트를 할 때 머리를 어디다가 많이 둔다? 예, 헤드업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머리를 오른쪽으로 두게 되면, 네, 상대적으로 클럽 헤드의 스피드 역시 빨라질 수가 있으니, 네, 요런 점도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머리를 어디로 치실 때 이렇게 좌측으로, 좌측으로 이동을 하시는 분들은 공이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아까랑 반대로 훅이 절대 나지 않겠죠. 물론 여기에서 상체와 머리가 같이 이렇게 같이 돌아가는 경우에는 공이 좌로도 많이 갈 수 있겠지만, 자, 일단 기본적인 스윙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스윙이라고 한다 그러면, 네, 훅으로 가는 그런 부분은 많이 안 생기게 될 겁니다. 머리를 목표 방향 쪽으로 같이 옮기게 되면, 네, 체중 이동의 한계점을 지나서 음, 이렇게 맞겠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체도 빨리 열리게 되고 허리도 빨리 열리죠. 그러다 보면 릴리즈가 어떻게 되겠어요? 열려 맞는, 릴리즈가 늦기 때문에 예, 열려 맞는 그런 경우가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슴 방향과 임팩트 방향 두 손 모두 예, 손보다 좌로 이동이 돼서 공을 맞게 된다 그러면 클럽은 오픈 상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힌지 연습 많이 하시죠? 힌지 연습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힌지가 이렇게 끌고 나가는 힌지는 네, 절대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정확한 임팩트 지점을 잘 만드시려면 뭐가 필요하다? 네, 머리의 위치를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 점들도 역시, 역시 회원님들이 잘 알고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연습을 잘 따라 하시게 되면 회원님들도 더 조-, 좋은 재밌는 골프 치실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